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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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다율의 알콜일기 다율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오랜만에 집에서 찍는 것 같은데 오늘도 맛있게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구찜이랑 이제 집에서 계란찜이랑 이렇게 주먹밥은 귀엽게 좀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면 입가심부터. 일단은 시원하게 입가심하고 오늘도 요리랑 짠! 아우, 와, 완전 살얼음 생맥인데? 낙지를 같이 추가했거든요. 음, 좀 잘라서. 아, 아구찜 오랜만이다. 지금 아, 밥을 오늘 한 끼도 못 먹어가지고 배가 너무 고파요. 음, 직접 만든 계란찜. 그러면 입가심도 했으니 여러분 짠! 아으, 이게 이게 여수잔이에요. 여, 여수 낭만 이슬잔인데 부모님이 여행 갔다가 사다 주셨어요. 거기서 그 가게에서 받았다 그랬나? 그 술이랑 하면서. 그래서 선물로, 선물로 저에게 전달이 왔습니다.
한 잔 따라 놓고 짠! 여러분들 이거 드시나요? 이걸 그거라고 하죠. 그 오도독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오만동인가 그거일 텐데. 그리고 확실히 순살이어서 먹기가 진짜 편하네. 왜냐면 아구찜은 뼈 발라 먹는 게 일이잖아요. 아, 맛있겠다. 지금 먹고 보는데도 맛있어 보여. 미나리 듬뿍. 오늘도 유리랑 짠! 으. 주먹밥도 만들었어. 원래 같았으면은 그냥 볼에 해서 이렇게 수저로 떠먹었을 텐데 오늘은 그래도 알코올이 찍으니까 먹기 편하게 좀 만들어놨어요. 낙지를 먹어볼게요. 약간 에이에스엠알 느낌으로 한번 이것도 기록해볼게요. 이렇게 밥 위에다가 낙지랑 콩나물 얹었고요. 오늘도 유리랑 짠! 아, 한 입에 먹어볼 거예요.
잘 됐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되게 조용하게 뭔가 소리를 담아두니까 더 집중하게 돼서 어렵구나. 에이에스엠알 말도 안 나네. 에이에스엠알도 해보고 싶긴 했었어요. 뭔가 제가 막 많이 먹는 스타일은 아니다 보니까. 와, 오늘 안주 좋은가 보다. 뭐했다고 벌써 반을 마셨지? 이걸 주셔서 얘를 덜고 먹는 거에다가 살짝 뿌려서 먹어볼게요. 아구찜. 이렇게. 오늘도 유리랑 짠! 아우. 이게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지금 십이월 이 주차가 됐거든요. 뭔가 첫째 주 때는 아, 내가 올 한 해 뭘 했을까? 라는 생각에 조금 되게 센치해졌었거든요. 물론 제가 올해 노래를 내고 싶었다는 그거는 이뤘지만, 그러면서 딱 한 해를 돌아봤을 때 내가 뭘 했을까? 더 나은 사람이 되었, 되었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생각이 갑자기 잠, 갑자기 들면서 막 첫째 주 때는 살짝 조금 괜히 막 센치해졌다가 철학적으로 막 바뀌어서 막 그런데 이 주차 되니까 <clears throat> 그래도 별일 없이 잘 한 해를 보냈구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유리랑 짠! 으, 제 나이대가 딱 지금 제일 뭐 고민도 많고 앞으로 좀 어떻게 삼십 대를 맞이해야 될지 딱 그 시기라고 하긴 해서 주변의 친구들이 되게 저한테 조언을 많이 얘기를 해달라고 하는데 다 공통적으로 이제 하는 얘기가 지금 하는 일이 맞나? 이 얘기를 정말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되게 고민 상담도 많이 해주고 하는데 결국, 결과적으로는 사실 그때만 진짜 드는 생각이라고 하더라고요. 좀 더 나이가 있는 언니들 뭐 이런 얘기를 들어보면은 정말 딱 그 당시에 그 나이 때만 할 수 있는 고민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한 번도 그런 고민을 한 적이 없었는데 오히려 주변에서 그런 고민이 든다라는 얘기를 하니까 나도 나의 저도 이제 스물여덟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뭔가 그게 나의 고민도 돼버린 것 같은 느낌? 유리랑 짠! 으. 제가 어쨌든 스무 살 초반 때 사기도 제대로 당해보고 하다 보니까 주변에서 되게 많이 물어보기는 해요. 이런, 이럴 땐 어떻게 하는 게 좋겠냐 이런 것도 되게 많이 이야기하고 하는데 약간 제가 애, 애늙은이 같은 느낌이 있다고 해서 근데 저는 아직까지는 그래도 좋아하는 것을 해라라고 밖에 말을 하지는 못하겠지만 좋아하는 거를 해야지 가뜩이나 뭘 해도 힘든데 최대한 좋아하는 거를 하면서 힘든 게 낫지 않겠어요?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유리랑 짠!
아무튼 우리 모두 행복합시다. 아이고, 오늘 왜 이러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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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강토리 너 와서 몸. 이제 거의 막잔입니다, 여러분. 제가 전에부터 보신 분들은 이제 아시겠지만 절대 이거를 이렇게 먹고 안 먹지 않거든요. 이거 이후로 이제 먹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음식은 뭐 많이 먹지도 않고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저번에 정말 풀로 한번 그냥 녹화를 해봤거든요. 세 시간이 이렇게 찍혀가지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그렇게 아무리 편집, 편집, 편집해도 삼십 분, 사십 분 이상이거든요. 재미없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clears throat> 한 병만 딱 찍고 정리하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유리랑 짠! 아, 좋다. 좋아요, 좋아요. 완전 좋아요. 마지막 안주 먹으면서 마무리할게요. 아, 얘 아까보다 좀 크긴 해서 다 들어갈 수 있겠지. <clears throat> 여러분 오늘은 아구찜에다가 또 이렇게 계란찜도 직접 만들고 주문밥도 만들고 해서 오랜만에 혼술 혼밥을 했는데 오늘은 어떠셨나요? 확실히 날씨가 추워지니까 밖에 나가서 먹으러 나가는 거 자체가 이제 너무 추워서 종종 이제 또 집에서 이제 올리는 컨텐츠가 많이 생기지 않을까 싶으면서 또 다음에 또 맛있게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오늘도 유리랑 짠! 안녕!